안녕하세요. 어때맘마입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애도 시즌 원에서 우리는 애도에 대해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을 잃는 일, 동물, 추억, 물건, 그리고 나 자신을 잃는 경험까지 그 상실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조용히 들여다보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야기, 그러니까 상실 이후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이제는 괜찮아져야 하지 않을까요? 다시 일어나야 하는데 자꾸 눌러앉게 돼요. 잘 살아가야겠다고 다짐은 하지만 몸이, 마음이 따라주지 않아요. 그런 마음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삶을 받아들인다는 건 그냥 하루를 살아낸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사람 없이, 그 기억 없이, 그 시간 없이도 나를 다시 세워야 한다는 걸 의미하니까요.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그 어려운 걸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회복의 시작점을 현실의 수용이라고 말합니다. 현실을 받아들인다는 건 다 잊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없고 나는 살아있다. 이걸 인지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조금씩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이 수용은 어떤 날은 자연스럽게 찾아오기도 하고 어떤 날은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괜찮아요. 수용은 결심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감정이 흘러가면서 서서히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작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지금을 부정하지 말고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보는 연습. 예를 들면 나는 아직도 아파요. 그 사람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하루하루가 힘겨워요. 그래도 나는 여기 있어요. 이런 말을 소리내서 말해보거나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건 약함이 아니라 삶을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입니다. 우리는 상실을 겪고 나면 스스로에게 참 박해집니다. 내가 너무 약해서 못 벗어나는 거야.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 왜 이러지? 이렇게 멍하게 사는 내가 싫어. 하지만 그럴수록 더 아파져요.
이미 상실로 마음이 깨어진 상태에서 또 나 자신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지금 아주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어. 지금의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아직 완전히 괜찮진 않지만 괜찮아지고 싶은 마음은 분명 있어. 나는 여전히 살아있어. 이 말을 오늘 스스로에게 한번 속으로만이라도 건네보셨으면 합니다. 상실 이후의 삶은 이전처럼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이전의 나는 그 사람과 함께였고 그 기억과 함께였고 그 시간 속에 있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걸 내 안에 담은 채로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게 무겁고 두려워도 걸을 수 있다는 걸 믿어보세요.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이 문장으로 남기고 싶어요. 나는 여전히 슬프지만 이 슬픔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어요. 그 말 안에는 상실도 회복도 그리고 당신의 용기도 함께 담겨 있답니다. 오늘도 당신이 당신에게 조금 더 다정해지기를 바라는 어때맘마였습니다.